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챕터 육 번입니다. 보안경찰 활동인데 이 부분은 이제 요약 부분을 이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부분은 이제 앞쪽은 주로 이론 부분이 들어있고 뒤쪽은 이제 국가보안법부터는 이제 법률 내용이 들어있죠. 음, 제일 절은 보안경찰의 의의와 특색입니다. 그래서 일 번에 국가안전보장의 의의가 나와 있는데 외부로부터의 공격, 침략에 대비하여 자국의 안전과 유지, 안전을 유지하고 확보하는 일로서 과거에는 주로 군사적 위협에 대한 부분만으로 표현이 됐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는 군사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사상이나 환경과 같은 이런 비군사적인 부분까지 모두 포함하는 것으로 개념이 상당히 확대됐고 복잡하게 개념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오늘날 같은 경우는 국가안전보장과 관련된 그 문제가 강도나 성격이 시대에 따라 지금 많이 바뀌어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 다음 이 번은 국가안전보장에 대한 유해 형태인데 이 부분은 어, 실무 삼에서 실무종합으로 올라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출제 가능성이 제가 보기에는 있는 부분인데요. 뭐 국가안전보장을 위협하는 요소를 내적인 부분과 외적인 부분으로 나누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간단히 특징을 봐주셔야 되겠죠. 근데 이거는 외우실 필요는 없고 내용을 보시면 그냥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를 보면 국가에 대한 위협으로 군사적 위협부터 생태적 위협까지로 구분이 되는데 여기는 각각의 예가 조금씩 또 들어있는 부분도 있어요. 예를 들면 사회적 위협에 보면 프랑스 사람들은 음식 문화에서 미국의 패스트푸드가 들어오는 것을 음식과 관련된 위협 요소로 봤어요. 이런 부분들이 바로 사회적 위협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형태로 각각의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읽으시면서 어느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암기까지는 필요가 없겠죠. 그래도 이제 맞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다음 어, 삼 번의 국가안전보장과 이제 경찰의 역할입니다. 뭐 오늘날에는 국정원의 대나 정보수집이나 이런 부분들의 일들이 경찰로 지금 이관이 되고 있는, 이관이 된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 국가안전보장과 경찰의 역할이 에, 이 경찰의 역할 측면에서 보면 더 증대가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사 번 보안경찰 활동의 근거와 특징 임무 그랬는데 에, 가에 보면 보안경찰 활동의 법적 근거가 들어 있습니다. 뭐 경찰법, 경찰관 직무집행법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형법이나 국가보안법, 그 다음에 이제 보안관찰법, 그리고 북한 이탈주민에 관련된 법률, 그리고 국정원법과 같은 이런 부분들까지 보안 의무 규정까지가 전부 다 이제 법적인 근거가 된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넘겨보시면 보안 경찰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어, 이 경찰이라는 점은 같습니다만, 예, 거기에 이제 상대적인 어떤 특징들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밑에 나오는 게 성질상 특징과 수단상의 특징이 있는데, 성질상의 특징에 보면 뭐, 어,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국가안전보장을 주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방도 하고, 어, 이제 위태범, 즉 위험범에 대한 이제 범죄도 다루게 되죠. 그리고, 어, 당연히 국가적 법익을 보호하고자 하는데 주된 목적이 있습니다. 그다음 수단적인 특성을 보면 비공개이자 비노출이다. 당연한 이야기죠. 이게 이제 노출을 할 수는 없고 또 공개할 수도 없는 뭐 이런 부분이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보안경찰 업무의 내용 범위가 쭉 소개가 되어 있는데 뒤에 보시면 이제 문제가 좀 있을 겁니다. 이 생활안전하고 비슷하게 그 부분도 보셔야 될 거고, 제이 절을 보시면 공산주의 이론이 들어 있어요. 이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보안에서 어렵게 문제가 나오면 이 부분이 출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안 나오는 것만으로도 좀 그나마 좀 쉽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이 부분이 나온다 하더라도 쉬운 부분이 있어요. 제목만으로도 맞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산주의 이론은 크게 세 가지 이론으로 구분이 되죠. 철학 이론, 경제 이론, 정치 이론 셋으로 구분이 되는데, 각각의 이론의 어떤 원칙이나 법칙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디에 속하는지를 묻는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 이론을 보면 변증법, 그 다음 유물론, 이 두 가지를 가장 대표적으로 뽑죠. 그리고 경제 이론 같은 경우는 노동가치설부터 자본주의 붕괴론까지, 그죠? 그리고 이제 정치 이론 같은 경우는 폭력혁명론부터 국가사멸론까지 뭐 이런 형태로 각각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 제목만 가지고도 맞을 수 있는 정도만 나온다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건 이제 두 문자를 써서라도 맞을 수 있습니다.